큰 잉어가 나오는 꿈은 매우 상징적인 꿈으로 전통적으로 풍요, 출세, 행운, 재물운을 암시하는 대표적인 길몽으로 여겨집니다. 특히 꿈에 등장한 잉어가 클수록 그 상징성도 커져 현실에서의 큰 기회, 성공적인 결과, 금전적인 이득이 따를 가능성을 말해줍니다. 큰 잉어는 단순한 행운을 넘어서 사회적 위치 상승이나 귀한 인연, 혹은 큰 재물이 들어올 조짐을 나타냅니다. 예를 들어 사업을 준비 중이거나 시험, 계약, 투자 등을 앞둔 사람에게는 기회가 성과로 연결될 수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됩니다. 꿈속에서 그 큰 잉어가 활발히 헤엄치거나 손에 잡히는 장면은 더욱 강력한 금전운을 의미하며 뜻밖의 수익, 로또 당첨, 승진 등 좋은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. 반대로 잉어가 도망치거나 탁한 물속에 있으면 기회가 있지만 주의 깊게 살피지 않으면 놓칠 수 있다는 암시로도 보입니다. 즉, 큰 잉어 꿈은 현실에서 행운이 다가오고 있으니 이를 잘 포착하라는 메시지로 볼 수 있습니다.